전문의의 정확한 정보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라휴먼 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홍원규입니다. 턱을 자꾸 개면은 턱에 있는 여드름 같은 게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비대칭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턱 관절에도 안 좋을 수 있고요. 이렇게 팔꿈치를 개면서 턱 이쪽에 태선화라고 해서 피부가 두꺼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압력을 받거나 미는 거는 피부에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네, 보통 과도한 세안은 피부를 건조하게 할 수 있지만 매일 세안하는 것은 당연히 좋은 행동이고요. 세안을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도하게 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이 피부를 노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폼클렌징으로 꼼꼼히 세안해 주시는 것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각질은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거하기보다는 그럴 때는 보습제를 발라서 부드럽게 탈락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질이 꼭 제거해야만 하는 대상은 아닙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같은 거고 딱 OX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보습제에 들어가는 주요 성분 중에 습윤제와 밀폐제가 있습니다. 습윤제가 많이 들어간 성분을 수분크림이라고 일반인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밀폐제의 대표적인 게 바세린인데 이렇게 끈적이게 됩니다. 수분크림은 습윤제가 많이 들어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엄밀하게 조성 비율에 따라서 둘 다 들어가 있고 어떤 제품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엄밀하게 딱 나눌 수는 없습니다. 보통 올인원 제품 사용하시는 분들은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도 사용하지 않으라고 하면은 보통 아무 제품도 안 쓸 거기 때문에 올인원 제품이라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환자분들은 보통은 다 똑같은 표현을 쓰지만 다 다른, 각자 다른 질환이고요. 레이저로 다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진단명만 좀 다르고 모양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얼굴에 기저세포암이 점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를 제거하고 점인 줄 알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경우 보통 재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점을 제거 후에 재발한 경우는 꼭 피부암이 아닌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7대3? 여자가 7입니다. 보통 선크림은 지수가 SPF 50 이상, PA3 positive라고 해서 UVA와 B를 모두 차단하는 선크림을 쓰는 걸 기본적으로 권하고 있고요. 보통 선크림은 잘 닦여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야외 활동이 많은 경우에는 잘 닦이지 않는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2시간 간격으로 잘 발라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워터프루프 선크림은 일반 클렌저에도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용 클렌저 같은 걸로 꼼꼼히 지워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태양이 훨씬 안 좋습니다. 선크림 자체보다도. 가끔 이제 선크림에 알러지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무기자차 선크림이라고 해서 물리적 차단제만 있는 경우는 알러지가 유발되지가 않습니다. 이름이 어려운데 하얗게 백탁이 일어나는 선크림들이 대부분 무기자차 선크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알러지가 있다면 그런 제품을 사용해서 잘 차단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팔다리에 쬐면 됩니다. 얼굴에 굳이 쬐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관련 논문도 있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사용하는 분도 충분히 팔다리에 자외선이 노출되면은 비타민 D 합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논문도 있습니다. 피부 타입은 분류가 되게 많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바우만 스킨 타입이라고 해서 피부 타입을 16가지 정도까지도 나누고요. 가장 간단한 피부 타입은 건성, 지성, 복합성, 민감성 보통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피지 분비량에 따라서 나누는 방법입니다. 내가 세안하고 나서 얼굴이 건조하고 당기고 이런 분들은 보통은 건성 피부일 가능성이 높고요. 나는 세안하고 아무것도 안 발라도 돼. 그래도 나는 당기지 않아. 이런 피부는 지성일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 부위에 따라서 좀 다르다. 그러면 복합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피부에 염증이 쉽게 생기는 경우는 민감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같은 거고 딱 OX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보습제에 들어가는 주요 성분 중에 습윤제와 밀폐제가 있습니다. 습윤제는 물을 당겨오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밀폐제는 수분의 증발을 막아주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습윤제가 많이 들어간 성분을 수분 크림이라고 일반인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밀폐제의 대표적인 게 바세린인데 이렇게 끈적이게 됩니다. 엄밀하게 조성 비율에 따라서 둘 다 들어가 있고 어떤 제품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엄밀하게 딱 나눌 수는 없습니다. 여드름의 종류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좁쌀 여드름이라고 해서 얼굴에 흉터를 만들지 않는 여드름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보존적인 치료를 많이 해서 그냥 여드름 연고나 제품 같은 걸 쓰면서 지켜보고요. 화농성 여드름이나 염증성 여드름으로 진행되는 것만 막아줍니다. 하지만 화농성 여드름이 생기기 시작하면 얼굴에 영구적인 흉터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적극적으로 먹는 약도 하고 치료도 해서 흉터 발생을 예방해 주는 게 좋습니다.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피부과 전문의를 방문하셔서 이게 보존적인 치료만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 건지를 확인 받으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피부과에서도 여드름을 짤 때는 되게 주의해서 짭니다. 짜면서 흉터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되게 기술을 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짜는 건 보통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또 손으로 짜게 되면 손에 의해서 2차적인 세균 감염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압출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고 보통 세안하면서 자연스럽게 터져 나가는 게 오히려 압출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집에서는 절대 압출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약 외품이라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성분을 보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들도 있지만 약품보다는 효과가 없는 게 의약 외품입니다. 근데 의약 외품 광고에 너무 현혹이 돼서 그것만 바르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경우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 해당 성분들이 흉터의 형성을 예방하거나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은 맞지만 여드름의 치료제는 아니기 때문에 병변이 심하신 분들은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은 이제 좁쌀 여드름이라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알맞는 연고를 하나 쓰는 게 좋습니다. 레티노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좁쌀 여드름이 화농성 여드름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좁쌀 여드름이 있는 친구들은 병원에 오셔서 가볍게 연고 처방만 받는 게 좋고요. 좁쌀 여드름이 처음 나게 되면 특히 여학생들은 이것을 가리려고 화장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잘못된 화장 습관은 좁쌀 여드름을 화농성 여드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세안제라든지 제품 선택이라든지 이런 거는 한 번쯤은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교정을 받는 게 좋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피부 장벽 이상으로 봅니다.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알러지 물질이 쉽게 침투가 되고 그 이후에 알러지가 비염을 포함해서 아토피 피부염, 천식까지 쭉 이어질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인데요. 크면서 대부분 좋아집니다. 70, 80%의 아토피 피부염 환자는 15세에서 16세 전에 완치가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때까지 아토피가 심하지 않게 관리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보습제입니다. 피부 장벽 이상이기 때문에 장벽 기능의 회복을 도와줄 수 있는 장벽 보습제를 꾸준히 많이 사용하는 게 되게 좋고요. 부모님들한테 물어보면 많이 쓰고 있어요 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그 사용량이 엄청납니다. 보통은 아토피 피부염 성인 같은 경우는 주당 250g 이상을 권장하고 있어요. 보통 보습제 크림 하나가 80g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일주일에 보습제가 3통이 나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쓰고 있나요? 물어보면은 보통 한 통 갖고 한 달도 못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용량을 꼭 체크해서 사용량을 늘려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니, 완치는 자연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이 인터넷에 저 한약 먹고 나왔어요, 뭐해서 나왔다고 하는 연령대를 보면은 대부분 12세에서 15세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때 자연 치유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해서 낫다기보다는 자연적으로 그때 면역 기능이 정상화되면서 낫는 경우가 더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립종은 보통 외상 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눈을 비비거나 손을 대거나 해서 생기는데 피지가 안에 차는 건데 작은 낭이 있습니다. 절대로 그냥은 잘 없어지진 않고요. 짜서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바늘로 뚫어서 압출기로 짜든지 병원에 오시면 레이저로 피부에 구멍을 뚫어서 압출하게 되면은 잘 제거가 되고요. 일부 조금 남으면 재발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한 번에 잘 제거가 됩니다.
네, 다시 생겼던 부위에 조직이 일부가 남아있으면 재발하기도 하고요. 보통은 눈을 비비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눈 주변에 비립종이 많이 생기는데 그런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또 생기게 됩니다. 피부에 미세하게 상처가 난 부위에 생겨서 트러블이 났던 자리라든지 아니면 긁었던 자리, 비볐던 자리 이런 곳에 발생하게 됩니다. 100% 효과가 없습니다. 해당 제품으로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없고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편집되어 있는 게 너무 티가 나고요. 그렇게 있다 그러면 피부과 전문의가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너무 인터넷 광고에 현혹되시지 말기 바랍니다. 의약 외품이라서 그래요. 약간 이렇게 의약품이면 그렇게 절대 못하는데 화장품이기 때문에. 피부암은 우리 피부가 있는 곳에 어디든지 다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얼굴에도 잘 발생합니다. 얼굴에는 기저세포암이라는 것이 있는데 한국인에서 많이 발생하는 암 중에 하나고요. 점으로 오인하기 쉽게 까맣게 생겼습니다. 의사들도 가끔 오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점인 줄 알고 레이저로 제거했는데 지속적으로 재발하는 경우에는 기저세포암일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은 조직검사를 통해서 암인지 아닌지 확인이 필요한 경우가 꽤 있고요. 얼굴 외에도 손이라든지 다리에는 흑색종이 동양인에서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흑색종은 생명에 위험을 줄 수 있는 되게 위험한 암입니다. 점이 커지거나 모양이 이상해지거나 출혈 등이 있다 그러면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좋습니다. 보통 피부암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 있는데 ABCDE 룰이 있습니다. A는 비대칭성, 점의 모양이 비대칭성이거나 B, border가 irregular하게 이렇게 불규칙적인 border를 가지고 있을 경우, C는 칼라를 얘기하는데 색깔이 다채로울 경우에는 피부암일 가능성이 높고요. D는 크기를 의미하는데 크기가 6mm 이상이면 피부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E는 진화라는 evolving에서 온 단어인데 점이 계속 커지거나 출혈이 생기거나 이럴 경우에는 피부암의 증상이 의심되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을 꼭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피부암 중에서 기저세포암은 천천히 자라고요. 국소적인 침윤만 하기 때문에 암이지만은 비교적 안전한 착한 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언제 발견해도 수술만 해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손발에 생기는 흑색종 같은 경우에는 전이가 매우 잘 되고요. 5년 생존율이라고 하는 암의 생존율 자체도 되게 낮은 암 중에 하나입니다. 생명이 되게 위태로울 수 있는 암이고 다 점이라고 오인하고 늦게 병원에 오는 경우도 많아서 더 치료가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손발이나 몸에 점이 커지거나 출혈이 있거나 한다면 병원을 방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맞다가 안 맞으면 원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풀리게 되면 원상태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 머리 스트레이트 하다가 안 하시면은 머릿결이 안 좋아 보이는 이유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한 번이라도 맞으면 좋은 이유는